제 방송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미리 축하드리고 지금부터 초심자의 행운 팔월달 마지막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팔월 행운 로또 방송이고 우리 여러분들 청약은 다들 하셨을 것 같아요. 동탄의 롯데캐슬 그리고 반포 래미안 원펜타스 이거 두 가지 여러분들 청약하셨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안 하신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근데 제가 오늘, 어, 우리 여러분들께 청약만큼 좋은 종목 하나를 발굴해 왔습니다. 자, 팔월달 행운 로또 방송 하락의 마지막 부분에 있고 수익률 백 퍼센트까지 상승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있죠, 여러분들. 음. 자, 지금 텔레그램에 칠백사십이 분, 아, 그리고 사백오십사 명, 아, 사백오십사 명, 그리고 칠백사십이 명, 아, 총 다 해서 한 천이백 분 가까이 활동하시고 계시는데, 자, 여기서 제가 종목 이 구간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다, 어, 다 말씀해 드렸습니다. 이거 오늘 여러분들 꼭 이 종목 받아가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거 권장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월부터 칠월 누적 수익 합계가 이백 퍼센트를 넘어갔죠. 자, 과연 여러분들 수익률 백 퍼센트가 달성해 줄 수 있는 종목이 뭔지 오늘 꼭 여러분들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미리 말씀해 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지금 영상 아래로 내려보시면 여러분들 무료 종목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링크가 있을 거예요. 자, 클릭하면 입장 승인 해드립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입장 승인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다 그냥 누구나 들어올 수 있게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시장 잠깐만 말씀해 드릴 건데, 자, 지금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나 마찬가지로 지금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팔월달 들어서고 나서, 어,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는 중동 지역 그냥 전쟁 이슈 때문에 하락을 면치 못했죠. 결국에는 여러분들 보세요. 자, 하락 자리가 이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요. 팔백 포인트를 깨고, 자, 이천칠백 포인트를 깨고 코스피 지수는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결국엔 깨자, 깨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종목들이 박살이 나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바이오 종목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이오 종목들. 특히나 지금 코로나 장세도 아, 다시 한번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사백오십 명을 넘겼죠. 시장에 주도 테마가 없을 때는 아, 바이오 테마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해치 테마, 방산주, 아, 그리고 시장에서 주목을 못, 하, 못 받았던, 이 수혜를 못 받았던 소외됐던 종목들이 올라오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권장은 드리지 않았어요. 텔레그램에서 권장 드리진 않았는데, 자, 제가 랩지노믹스, 예, 이제, 아, 코로나 관련주였죠. 코로나 관련주로 이제 올라온 테마였는데, 어, 제가 매매할 게 없어서 단기 매매로 진입을 했습니다. 단기 매매로. 어, 단기 매매로 최고점에 팔고, 아, 단기 매매로 잡고 최고점에 팔았습니다. 자, 그랬더니 밑으로 좀 빠졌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에 대해서 텔레그램에서 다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시장이 올라갈 때는 꽉 잡아야 되는 테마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 종목들은 제가 텔레그램에서 다 말씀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라. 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가 단기 전략, 그리고 스윙 전략, 중장기 전략, 그리고 이제 value up 테마들, 그리고 실적 테마들까지 다루고 있는 이 텔레그램 여러분들, 아, 꼭 도, 들어오셔서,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자, 저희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여러분들, 저희가 오월 때부터 나간 종목이 뭐였죠, 여러분들? 바로 화장품 테마였습니다. 화장품 테마. 화장품 테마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실적 바탕이 이루어졌죠, 여러분들. 실적 바탕. 어, 실적 바탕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중국의 수혜를 받고 유월 십사일이었죠, 여러분들. 유월 십사일에 이제 뭐가 있었냐면, 어, 뭐가 있었냐면은 광군제라고 해가지고, 예, 중국에서 큰 축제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유월 십사일까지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마녀공장 드렸죠. 마녀공장. 자, 오월 구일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오월 구일부터. 자, 오월 구일부터 말씀을 드렸고, 자, 매수 추천가 이만 이천칠백 원 부근 잡아가셔라. 최근에 이제 화장품주들 이제 추세가 좋다. 예, 단기적인 기준점 발생 자리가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는 오월 구일부터 오월 구일이 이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 아, 지금 표시가 잘못됐는데 이 자리였어요. 이 자리. 자, 이 자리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오월 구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유월 십삼일까지 저희가, 어, 뭐라 말씀드렸나요? 재료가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유월 십삼일날 고점을 결국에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 어, 최고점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여러분들 수익, 아, 챙겨 가셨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주전자의 재료 있었죠, 여러분들. 대주전자 재료. 시장에서 새로 등장한 테마가 있는데, 아, 원래 찬밥 신세였던 관련주였죠. 이제 수소 연료전지 관련주로 자리를 잡고 있었던 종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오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오월 이십칠일에 이제 대주전자 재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대주전자 재료는 십만 오천 원 이하에서도 주워 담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십만 사천 원 돌파 시에는 강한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몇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까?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한 달도 안 됐죠, 여러분들. 이 주 정도밖에 시간이 안 걸렸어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 여러분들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자, 십만 원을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자, 십만 원을 넘어가면은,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개인 투자자나 외인 입장에서나, 외인 입장에서나 개인 입장에서나 사실 마찬가지로 어, 호가 단위가 바뀌기 때문에 더 높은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십만 원이라는 이 가격 하나로 인해서, 물론 재료도 좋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비중 베팅에서 만약에 일억 들어갔으면 여러분들 이 주 만에 여러분들이 육천만 원 수익 보시고 나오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 자, 다음 종목 뭐가 있습니까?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죠. 이것도 제가 유월 십일일 날, 유월 십일일에 단기 전략으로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린 종목, 우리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었습니다. 자, 오만 사천 원 위로, 자, 돌파 시에 강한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꽉 잡아야 된다. 꽉 잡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포항에, 포, 포항에 포스코 있죠. 기술력은 우리 포스코가 세계적이지, 시추, 강관. 자, 이런 부분은 포스코가 이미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재료 측면 너무 좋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블로그까지 제가 올려드렸었죠. 자, 유월 십일일 어디였습니까, 여러분들? 이날 유월 십일일이 이날이었어요. 이날 제가 여러분들께 장중에 말씀을 드렸어요. 상승이 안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제가 그랬더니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 수익 챙겨 가셨죠, 여러분들? 챙겨 가셨습니까? 안 챙겨 가셨습니까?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비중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비중에 대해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일억을 들고 있어. 일억을 들고 있으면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마녀공장이라든지 최근에 올라가서, 올라갔었던 미국 대선 관련주, 트럼프 관련주라든지 해리스 관련주라든지 비중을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아직까지는 말씀이 안 드렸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유월 십일일 자, 단기적인 전략으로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 말씀을 드렸었고, 자, 칠월 팔일이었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씨엠오 관련해서, 음, 씨엠오 관련해서, 어, 생물보안법, 미국의 이제 생물보안법 관련주로 우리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린 종목 칠월 팔일에 이제 뭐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매수 권장 구간. 자, 구간도 제가 삼 차 구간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놨죠. 일 차 칠십구만 사천 원, 이 차로 칠십팔만, 칠십팔만 사천 원, 삼 차로 자, 칠십육만 구천삼백 원 이렇게 삼 분할 진입 권장을 드렸는데 이날이었죠, 여러분들. 이날. 음. 이날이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드린 칠월 팔일이었습니다. 칠월 팔일날. 칠월 팔일이 이날이었어요. 초록색 선. 어, 초록색 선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얼마까지 빠졌냐면은 여러분들 저가 기준으로 놀라지 마세요. 저가 기준으로 칠십팔만 사천 원까지 내려왔어요. 칠십팔만 사천 원. 자, 칠십팔만 사천 원이 제가 말씀해드렸던 이 차 가격이 이 차 매수 구간, 이 차 매수 구간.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칠월 삼십일 기준으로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물론 상승폭은 느려질 수 있어요. 왜?
대형주기 때문에, 자, 우리 예전에 여러분들 에코프로 이차전지 관련해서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 빠르게 상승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느리게 많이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대형주들 시가총액 높은 종목들은 실적 바탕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느리게 상승폭이 크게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십이 퍼센트 지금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때 자, 이렇게 하락을 안 하고 있었을 때요. 하락을 안 하고 있었을 때, 하락을 안 하고 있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말씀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빠졌어요. 빠졌는데 제가 매수 구간 다시 한번 칠십팔만 사천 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아무래도 우리 여러분들 지금 칠백 분 넘게 활동해 주시고 있는 제 텔레그램, 그리고 두 번째로 사백 분 넘게 활동해 주시고 있는 텔레그램, 우리 천이백 분이 우리 삼성바이오로직스 수익을 챙겨 가셨을 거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물론 여러분들 이거 강-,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단기적인 전략이랑 여러분들 단기적인 전략이 있고, 이게 여러분들 스윙, 아, 자, 보세요. 자, 스윙이고 이게 스윙이에요. 스윙. 스윙이랑 중장기예요. 중장기. 자, 중장기 투자요. 이게 아래에 있는 게 단기적인 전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적인 전략. 근데 매수 단가를 보면 여러분들 만 원에 매수해서 여러분들 만 오천 원에 매도했다 하면은, 자, 제세금이 여러분들 삼십사만 원밖에 안 나가요. 일억을 투자해서 여러분들 삼십사만 원을 그냥 버리고 제세금으로 버리고 손익금액이 사천구백만 원 여러분들 챙겨가시는 거거든요. 자, 단기적인 전략으로 여러분들 볼게요. 자, 제가 암만 여러분들께 스윙 관점으로 들어가셔라, 자, 중장기 관점으로 들어가셔라, 자, 그렇게 말을 해도 여러분들 수익 보면은 매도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자, 꾸준하게 상승 가다가 나는 밑에서 잡았어. 나는, 자, 보세요. 나는 밑에서 잡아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어. 자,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수익을 보시다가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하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물론 자, 반등이 나오는 지점이 있어요. 조정을 맞고 반등이 나오는 지점이 있는데 매도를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반등하고 올라가죠. 그러면 여러분들 잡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매수 평균 단가가 높아지는데 여러분들 무서워서 잡을 수 있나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기적인 전략으로 여러분들 보면은, 자, 수익률이 사 퍼센트 뜨잖아요, 여러분들. 제세금이 일억 넣고 여러분들 일억 넣고 물론 사백칠십만 원 수익을 보지만, 자, 사천구백만 원 수익을 볼 거를 여러분들 사천구백만 원 수익 볼 거를 세금으로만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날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나 돈 아깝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관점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관점이, 자, 뉴스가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라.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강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단기적인 전략으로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죠. 팔월 일일이었죠, 여러분들. 팔월 일일 얼마 안 됐어요. 며칠 전이었죠. 팔월 일일에 제가 팔월 일일 종목은 중앙첨단 소재, 우리 장중에 많은 분들이 보시진 않았지만 백칠십 분 넘게, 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추천 매수가는, 어, 추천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서 분할 진입하세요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손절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결국에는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만 삼천오백 원이 어딥니까, 여러분들? 만 삼천오백 원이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이 구간, 이 구간입니다. 만 삼천오백 원. 이 구간 아래로 여러분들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아홉 시 이십이 분이면 여러분들, 이때가 여러분들 아홉 시 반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때가. 자, 이때가 아홉 시 삼십 분이잖아요. 자, 맞나요, 여러분들? 아홉 시 삼십 분이 이때예요, 이때. 자, 그러면 아홉 시 이십이 분이 어디, 어디겠습니까, 여러분들? 한 이 지점이에요, 이 지점. 여러분들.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자, 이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잡았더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자, 제가 결국에는 단기적인 전략으로 우리 중앙첨단 소재 말씀을 드렸는데, 육 퍼센트까지 어, 상승 부분이 좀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중앙첨단 소재 달린다고 십오 분 만에 달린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우리 여러분들 수익 다시 한번 들어와 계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은 받아가셔야 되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잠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돈이 한번 들어왔죠, 여러분들. 자, 돈이 들어왔어요. 돈에 유입이 됐죠. 자, 이거는 제가 이제 누군가가 외인이 된 기관이 됐든 투신이 됐든 사모펀드가 됐든 연기금이 됐든 누군가 자금을 넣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까? 개인 투자자가 매수했다 해가지고 야, 백 명 다 모아놓고 천 명, 백 명, 일억 명 다 모아놓고 야, 매수 때리자 해서 매수를 해요. 자, 매수를 하죠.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갑니까? 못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은 유통 물량 있죠, 여러분들. 유통 물량, 유통 물량. 자, 이 종목에 대한 이제 유통 물량, 이제 시중에서 판매가 될 수 있는 이 물량을 꽉 잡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유통 물량을 꽉 잡고 있는 사람이 결국에 주가를 막아놓잖아요, 여러분들. 주가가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는데 결국에는 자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죠. 이게 여러분들 매집봉이에요, 매집봉.
자, 최근에 올라갔었던 종목 대봉 엘에스죠. 대봉 엘에스 여러분들 차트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직접 한번 보세요. 비슷한 종목이 비슷한 종목. 이 종목이랑 비슷하게 움직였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은 매집봉에 의해서 매집이 다 끝난 이후에 움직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 어디냐면은 바로 이 하단부 지점이에요. 하단부 지점. 자, 제가 이거는 조작한 뭐 차트 이런 게 아니라 자, 팔월 일일 날짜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팔월 일일 날짜로. 자, 이들이 자, 돈을 넣잖아요, 여러분들. 돈을 넣었어요. 돈을 투여를 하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아래로 내려보냅니다. 아래로 내려보내는데 주가가 어디서 막아지냐면은 이런 하단부 지점에서 막아져요. 하단부 지점. 자, 돈이 들어왔던, 돈에 유입이 됐던 자리에서 주가가 막아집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들이 돈을 결국에 넣잖아요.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자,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기다리면서 뭐를 한다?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하, 매집을 해요. 자, 그렇다면 이기는 자리는, 자, 그들을 이길 수 있는 자리는 이런 위의 구간이 아니라 돈의 투입이 되었던 지점, 시작 지점에서 아, 우리가 얘네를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은 정말 심사숙고해서 정말 어렵게 찾아낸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하락할 때도 여러분들 이슈가 있었습니까? 아, 물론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아직 모르니까 모르시겠죠, 여러분들. 하락하는데 이유가 없었습니다. 음, 최근에 시장 안 좋았습니까? 좋았습니까? 좋았어요. 시장 좋았어요. 근데도 왜 하락을 합니까, 여러분들? 당연하죠, 여러분들. 매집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내려보낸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부터는 여러분들 차근차근 잡아가시는 습관을 좀 들여놓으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여러분들 무료 종목 텔레그램 링크 띄워놨어요. 영상 하단부 내리면은 여러분들 입장 바로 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 올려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어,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 어떤 종목들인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